G six, like a G six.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바볼랏 퓨어스트라이크 시타를 다녀온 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어, 처음에 좀 그 이번 바볼랏 관계자분의 좀 설명을 듣고, 그리고 참가자분들의 인터뷰를 좀 담고, 마지막으로 제 시타 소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관계자, 바볼랏 관계자분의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그 이 퓨어 스트라이크를 이제 지금 출시가 됐어요. 출시가 됐는데 전 스펙이 출시가 되지 않았고 이제 십육에 십구, 십팔에 이십, 육십팔 사이즈에 이제 삼백오 그램이 먼저 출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삼백 그램의 백 사이즈, 그 다음에 이백육십오에 라이트 모델, 그 다음에 투어 모델 삼백이십 그램이 이제 시월 초에 이제 전국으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잘 안 들리실 텐데요. 제가 좀 중간중간 설명을 드릴게요. 옆에 공기훈 감독님도 계시네요. 지금 그 몇 가지 버전은 이제 시월 초에 나온다는 얘기고요.
기존 스트라이크 모델이랑은 틀려진 거는 이제 퓨어필이라는 이제 소재가 새로 이제 중간에 들어가서 이제 컨트롤이랑 타구감을 이제 최대한 잡는 걸로 해서 그거를 어필해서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 쓰시던 거에 비해서는 이제 필이라든지 컨트롤이 조금 더 좋아지시고요.
그리고 퓨어 필이라는 그 기술이 들어가서 굉장히 타구감과 그, 어, 그 부드러움 이런 걸 잡았다는 얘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디자인은 지금 티엠이 여러 가지 모델 중에서 이제 겉에 도색을 이제 티엠이 직접 선별한 모델이고, 어, 다른 프로들이랑 틀리게 티엠은 지금 양산되는 이 모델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일반 선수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커스터마이징이라고 해갖고 약간의 이제 뭐 구형이라든지 다른 모델을 하는데, 티엠은 이 모델 그대로 십팔 에이치 모델을 이제 납테이프라든지 약간의 밸런스 같은 경우 양산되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기 잘생긴 현영이도 나오고요.
지금 십팔에 이십, 십육, 십구, 백, 틴, 라이트 모델 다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 티엠이 어, 커스텀한 라켓 쓰지 않고 양상되는 라켓 쓴다는 게 조금 특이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타를 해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뭐 어떤 점을 알고 싶으신 게 있으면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와서 물어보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라켓 오늘 어떠세요?
다음은 참가자분들의 좀, 어, 시타 소감을 들어보도록
치는 걸 좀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예.
하겠습니다.
아깝네요.
아, 치는 건 아까 다 담았습니다.
아, 다 봤어요.
예.
말하는 것보다 치는,
지금, 라- 지금 라켓은 뭐 쓰세요?
지금 라켓은 요넥스 디알 백.
요넥스 형거 디알 백?
아, 그거 한 오 년 썼네요.
오 년?
아, 바꿀 때 됐네요, 이제.
아, 어떠세요, 오늘? 삼백오 그램 아까 오픈 패턴 집중적으로 테스트 하시던데요.
삼백, 아, 뭐, 요렇게 삼백 그램, 삼백오 그램 두 개 쳐봤는데, 느낌은 제가 오 년 동안 쓴 그 요넥스 라켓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예. 크게 다르지 않아요?
바볼랏 라켓이 좀 원래 약간 좀 이렇게 날리는 느낌 그런 거 있었는데, 어, 그런 거 보니까 좀 이전에 바볼랏이랑 좀 다르다 그래야 되나?
아, 이 퓨어 스트라이크는 원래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윌슨의 블레이드 같은 그런 좀, 어, 그런 약간 단단한 맛이 있는 라켓인데, 예.
퓨어 스트라이크. 어, 아, 윌슨의 그 약간 딱딱한, 어, 나무떼기 같은 그런 느낌.
그쵸. 그런, 예. 그쵸, 그쵸. 아, 형도 옛날에 저기 블레이드 잠깐 쓰지 않았어요?
그거까지, 블레이드, 최근에 나온 블레이드도 한번 써봤는데, 아, 그거는 진짜 그런 느낌인데, 그거보다는 훨씬 칠만한 것 같아요.
예, 예. 엄청 딱딱하죠? 아, 아,
윌슨은 좀 개인적으로 비추해요.
비추. 아, 그럼 당장 바꿀 생각은 없으시죠?
뭐
신발만 아까 하나 사신다고.
당장 바꿔야죠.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당장 하나 바꿔야죠.
아, 알겠습니다.
바볼랏 퓨어스트라이크. 아, 디자인도 좋고 괜찮네요.
아, 디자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아.
하얀색이라서 때는 잘 탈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볼랏 관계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네.
네.
조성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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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타 어떠셨어요? 지금 라켓은 못 쓰고 계세요?
개인, 현재 지금 라켓은 프로스태프 레버컵 버전 쓰고 있거든요.
아, 그 상당히 무거운 라켓인데, 어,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오늘은 뭐 쓰, 써보셨어요, 오늘은? 이건가?
지금
예. 백!
백, 백 버전인데, 그래서 좀 부드러운 거를 찾기 위해서 지금 백을 썼는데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아, 어, 어, 이번에 부-, 약간 그래도 많이 부드러워졌다고 하던데.
줄이, 네. 개인적으로는 이제 조금 딱딱하다고 느껴지네요.
아, 아, 좀 느끼셨어요?
네. 네.
아, 당장은 그러면 뭐 라켓을 바꾸거나 이러실 생각은 없으시고,
현재 지금 좀 라켓이 지금 쓰고 있는 게 좀 이제 무겁다 보니까 바꿀 이제 한 이, 삼 년 후에는 바꿔야 되는데 아직은 쓸 것 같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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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날, 어, 시타를 해본 소감을 좀 말씀드리면, 저는 이날 그 삼백오 그램짜리 그 구십팔 방, 어, 십팔, 이십 댄스 패턴을 로 계속 시타를 했습니다. 어, 스트링은 알피엠 블라스트 한 사십팔 정도를 맸다고, 사십팔, 사십육 정도를 맸다고 하더라고요. 이 라켓은, 어, 제가 스펙을 좀 보니까, 어, 밸런스가 삼백이십으로 헤드라이트가 됐는데 스윙 웨이트가 삼백삼십사가 나와가지고 저는, 어, 왜 이렇게 밸런스는 오히려 헤드라이트가 됐는데 스윙 웨이트가 좀 높아진 것 같아서 조금 그거를 좀 중점적으로 느껴봤는데, 어, 스윙 웨이트 전혀 저는 무겁지 않더라고요. 경쾌하게 라켓 잘 돌아갔고, 뭐 서브나 스매싱 할 때 이렇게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스윙 웨이트 혹시 걱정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가볍게 잘 돌아갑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저, 제가 지금 쓰는 라켓이 그 요넥스, 어, 이존 구십팔인데 반발력이 굉장히 좋은 라켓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아무래도 라켓 서-, 성향이 이제 다르니까, 어, 반발력은 조금 약한 것 같았고, 음, 대신 이제 면 안정성도 좋고 컨트롤, 스핀 뭐 이런 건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어, 바볼랏에서 많이 강조하는 게 뭐 컨트롤과 부드러움을 잡았다는, 어, 그런 말을 많이 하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정말로, 어, 부드럽고 컨트롤 능력도 굉장히 우수한 기술이 좀 많이 발전된 라켓이다, 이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다른 얘기입니다만 저는 이날 그리고 바볼랏 그 지금 보시면 제가 신고 있는 저 신발이 저 바볼랏 신발인데 처음 신어봤거든요. 바볼랏 프로펄스 퓨리인가? 네. 어, 너무 이뻐서 그냥 샀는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 아식스 주로 신는데 앞으로는 뭐 아식스랑 바볼랏이랑 같이 사용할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바볼랏 디자인은 정말 잘 뽑는 것 같아요. 이게, 어, 프랑스에서, 예술의 나라 프랑스라서, 프랑스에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신발이며 그 라켓 뭐 디자인이 이번 퓨어스트라이크 디자인은 정말 갑입니다. 너무 예쁘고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그리고 어, 뭐 횡설수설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스윙 웨이트는 그렇게 무겁지 않고 아주 경쾌하게 잘 돌아간다는 점이랑 부드럽고 아주 타구감, 이렇게 안정감이 느껴지는 컨트롤이 좋다는 게 느껴지는 라켓이고, 대신 좀 제가 물론 댄스 패턴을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 답답함은 좀 느껴졌어요. 제가 요즘에 반발력이 좋은 라켓을 쓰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런 계열의 좀 라켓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아마 우선순위 첫 번째로 두셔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 어 부드러움을 잡아서 기존에 조금 뭐 딱딱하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 부드러움을 잡으면 좋은 라켓 같습니다. 감사합니다.